리락쿠마 덕후의 심쿵템 언박싱, 이 단 필통, 로켓 저금통, 칭찬 보드를 소개합니다. 귀여운 리락쿠마 굿즈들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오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리락쿠마 슬라이드 이 단 필통, 핑크와 블루의 조화가 돋보여요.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필기구를 깔끔하게 정리하고 기분 좋게 공부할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귀여운 리락쿠마와 함께하는 로켓 저금통, 소중한 동전을 모아봐요. 깜찍한 리락쿠마 디자인이 랜덤으로 발송되어 더욱 설레는 즐거움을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삼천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리락쿠마 칭찬보드와 스티커 세트로 즐거운 칭찬놀이 시작. 귀여운 리락쿠마와 함께 칭찬 스티커를 붙이며 아이의 긍정적인 행동을 북돋아주세요. 지금 바로 사천육백 원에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리락쿠마가 담긴 특별한 포장지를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레드 컬러가 돋보이며 지금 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소장할 기회. 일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리락쿠마가 가득한 투영디자인 포장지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핑크빛 삼십칠 점 오 센티미터 엑스 천팔백 센티미터 포장지로 소중한 선물을 더욱 따뜻하게 포장해보세요. 사십일 퍼센트 할인 혜택.